안녕하세요. 저는 권민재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족끼리만 온천을 할 수 있는 온천텔에 왔어요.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는 소파랑 테이블이 있고요. 여기는 거울이 있고요. 여기는 TV 있고요. 여긴 TV를 볼 수 있는 의자가 있고요. 여긴 고기 구워 먹는 네, 테이블이랑 의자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안방을 소개해드릴게요. 여기는 침대고, 근데 여기가 온천 침대라서 엄청 푹신푹신해요. 그리고 여기는 밥 먹을 수 있는 공간, 여기는 작은 TV 있어요. 하이라이트가 있는 데를 소개해 볼게요. 여기는 이빨도 닦을 수 있고 손도 씻을 수 있고, 여기 화장실이고, 그리고 여기는 여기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하나, 둘, 셋! 온천수가 나오는 온천 수영장! 여러분, 여기는 온천수가 나오는 곳이에요. 제가 온천수를 틀어볼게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저는 여기서 오늘 재밌게 놀게요. 안녕!